영주에 나가는 일도 될 수만 있다면 이렇게 잘 안 가려고 합니다. 두 번 가는 것도 한 번 가려고 하고 또 저와 아내가 따로따로 가던 일들도 한 번에 같이 가게끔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니는 횟수를 줄이려고 해도 불가피하게 나갈 일들이 종종 생깁니다. 나의 일이든 남의 일이든 우리 교회 일이든 남의 교회 일이든 시찰장은 섬기는 일을 해야 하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관심 있게 돌아봐야 합니다. 몸으로든 시간으로든 재능으로든 말씀으로든 필요한 곳에 필요를 따라 섬기는 일을 감당을 해야 합니다. 지금 한 목회자의 건강과 또 이렇게 삶의 질을 높여드리기 위해 서류 작업을 하고 있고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기 위해서 노회 사무실로 가야 했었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어제는 노회 사무실이 이사를 이제 리모델링을 마치고 다시 사무실로 이사를 들어오는 날이었습니다. 제가 서류를 떼러 갔는데 서류를 떼야 하는데 중요한 것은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지지 않아서 기사가 방문한다는 시간은 3시 반에서 4시경에 방문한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빨리 서류를 받아야 돌아올 수가 있었는데 그런데 KT 기사는 오지는 않지. 노회 산하 이 교회 업무들을 봐주기 위해서는 인터넷은 필수적인 것입니다. 전화가 연결이 안 되면, 아직 이전이 안 되면 전화는 휴대폰으로도 충분히 가능한데 현대 사회는요, 꼭 필요한 것이 있어요. ISC라고. 이게 뭐냐면 인터넷하고 스마트폰하고 카드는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필수적이다 할 정도로 이렇게 꼭 필요한 그런, 이것이 없이는 정말 살기가 불편한 그런 시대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회사든 사무실이든 개인이든 인터넷은요, 여러분 정말 필수적인 존재가 되고 말았는데 이거는 믿음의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나이가 많든지 적든지 간에 이거는 특히 젊을수록 더더욱 필요한 것이 바로 인터넷이죠. 그만큼 삶의 자리에서 정말 필수적인 존재로 자리매김을 한 지가 이제는 벌써 오래가 되었습니다. 유한한 인간이, 범죄한 인간이, 연약한 인간의 삶에 필수적인 존재, 유일한 존재, 오직 한 길은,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이죠. 하지만 이것을 우리는 머리로만 아는 신앙 지식에 또 수학 공식과 같은 것에 그것에 머무르고 있을 때가 많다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은 한 인생의 여정에서 진짜 신앙이 필요할 때, 진짜 말씀이 필요할 때, 진짜 은혜가 필요할 때 정말 그 말씀 앞에, 그 은혜 앞에 진실로 붙들리려고 하는지, 우리가 하나님 없이, 우리가 기도 없이는 잘 살아도 우리 역시 정말 지금은 인터넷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리지 않았습니까? 병아리 사료가 떨어져서 병아리 사료를 먼저 사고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노회 사무실에 들려서 서류를 떼서 집에 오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인터넷 설치하는 기사는 예정 시간보다 늦었고 리모델링 하면서 인터넷 광케이블이 들어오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선이 인터넷 광케이블 아닌데 똑 요 모양하고 비슷합니다. 이렇게 가느다란 선입니다. 이런 이 인터넷 광케이블이 건물 안으로 노회 간사님 책상 앞으로 이 케이블이 들어와야 되는데 리모델링을 1억 3천이 넘게 이렇게 돈을 들여서 하는데 이 케이블이 들어올 자리를 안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당장 지금 리모델링 그 나머지 잔금 8,500만 원을 송금을 해줘야 되는데 인터넷 기사가 오지 않으니까 또 설치가 이 케이블이 들어올 자리를 만들어 놓지 않으니까 돈을 보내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 실수를 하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노회 간사는 인터넷은 안 되지 마음은 애가 탑니다. 저는 제가 필요한 서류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잠시라도 이 인터넷망이 안 되면 다른 교회 업무도 또 총회와 관련된 업무도 하나도 이렇게 볼 수가 없는 거죠. 인터넷 기사는요 하는 말이 광케이블을 두고 갈 테니 전기업자, 공사를 했던 전기업자를 불러서 깔아놓고 가면 와서 연결해 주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전기업자가요, 여러분 내일처럼 당장 달려오는 게 아닙니다. 하는 수 없이 건물 외부에서 노회 간사 책상까지 이렇게 광케이블을 전부 인터넷 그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는 그 안으로 매립을 해야 됩니다. 이건 제가 오지랖이 넓은 건지 사명이 노가다인지 천정을 뚫고 기둥에 감싸진 마감재를 다 뜯어내서 KT 기사가 광케이블을 깔 수 있도록 작업을 다 해드렸습니다. 내일이 아니고 나 아닌 다른 누군가가 해야 할 일이지만은 여러 교회들을 섬기는 노회 사무실의 인터넷은 정말 한시가 급한 것이 사실입니다. 마침 차에 필요한 연장들이 있었고 그래서 저는 그 작업을 다 해놓고 돌아와서 좀 늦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래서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1억 3천이 넘는 돈을 들여서 그 비용을 받으면서 왜 광케이블이 들어오는 관을 매설하지 않았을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제 자신에게 너는 한 생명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이론적인 것은, 신학적인 것은, 성경적인 것은 해박한데 너의 삶에, 너의 목회의 실전에는 그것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가, 저 자신 스스로 묻게 하십니다. 어김없는 리모델링 비용을 받으면서도 광케이블이 들어올 전선관은 빠뜨리고 말았던 공사 관계자처럼 한없는 은혜를 받고서 신학을 배우고 전 과정을 거쳐 목사가 되었지만은 노회 사무실에 가장 중요한 광케이블이 들어올 전선관과 같은 것을 빠뜨린 채 공사를 종료한 것처럼 나의 인생의 전반에는, 나의 목회의 전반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빠뜨려진 채 헛다리만 짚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에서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킨 것이 사무엘하 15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6장, 17장에 갈수록 압살롬의 반역은, 압살롬의 쿠데타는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아버지 다윗은 궁지로 몰리고 이제 완전한 정권 찬탈이 바로 코앞입니다. 마지막 이 관문에 압살롬은 후새와 아히도벨의 이 의견을 듣는데, 이때 만약에 아히도벨의 의견을 들었다면 다윗의 역사는 거기서 그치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지만 아히도벨의 의견을 듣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후새의 의견을 듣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던 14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어볼까요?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그 뒤에요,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요, 오늘 이 압살롬이가 진정한 왕이 되는 것은 아히도벨의 계략을 따라가면 압살롬은요, 쿠데타에 완전한 승리를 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압살롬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후새의 의견을 택하게끔 만듭니다. 그 결과 반역을 일으킨 아들 압살롬이는 요압에 의해 가지고 살해당하고 말고 아버지 다윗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압살롬이는 결과적으로 헛다리를 짚고 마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하나님은요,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다윗을 통해서 일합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성도를 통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연약해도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의 사람을 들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압살롬이가 아히도벨을 업고 반역을 일으키려고 해도, 일으키고 그래도 하나님의 지혜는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히도벨의 지혜보다도 하나님의 지혜가 뛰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크신 하나님이 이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아무리 큰 문제가 있다고 할지라도 크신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다고 할 정도로 대단한 정보를 전송하고 내려받을 수 있는 이런 어떤 광케이블보다도 하나님의 능력은요, 훨씬 더 뛰어난 능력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것도요, 사람들이요, 이론적으로는 다 아는데 막상 내 문제 앞에서는, 막상 내 어려움 앞에서는, 막상 내 병든 것 앞에서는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지 못하는 거예요. 홍해를 가르시는 10가지 재앙을 다 이렇게 주관하시는 하나님, 유월절의 은혜를 그 내 병든 것 앞에서는, 내 아픔 앞에, 내 문제 앞에서는요, 그 병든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이 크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하나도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마라의 쓴물을 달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이 내 병든 것 앞에, 내 어려움 앞에, 내 문제 앞에, 믿음이 가장 절실히 필요한 그때는 깨닫지 못하고 있더라 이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이 나시면요, 시간을 내셔서 고린도전서 2장 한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거기 2장 4절부터 15절, 몇 장 읽으라 그랬죠? 고린도전서 2장 거기 4절부터 15절 너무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미련함이 낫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결코 사람의 지혜와 비교할 수 없이 높고 큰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지혜는 도대체 어떤 지혜입니까? 성경은 말하기를 세상이 알지 못하는 지혜라고 말해주고 있죠. 고린도전서 2장 6절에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고린도전서에서 말하는 이 세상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바로 헬라 철학자들이 말하는, 자기 똑똑하다고 말하는 헬라 철학자들이 말하는 그런 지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통치자 관원의 지혜라는 것은 정치가들이 가진 바로 겉모술수의 지혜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지혜 있다고 하는 권력을 가지고 다스리는 이들, 하나님이 행하시는 비밀을 결코 이들은 알 수가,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의 눈을 어둡게 만들어버리고 지혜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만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저를 보십시다. 그래서 저들은요, 인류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감기온 눈 때문에 깨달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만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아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노회 일이든 교회 일이든 대개 이런 일들이요, 정치적으로 접근이 되면 공용의 물건, 공용의 가치를 훼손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대개 내 집의 일은 꼼꼼하게 챙기지만은 공공의 일에는 그 꼼꼼함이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광케이블이 들어올 자리를 모두가 신경을 못 쓰는 거죠. 사람들이요, 예수님이 구세주요 생명을 주시러 오신 분인 줄 바로 알았다면 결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는 않았을 것 아닙니까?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에게도 예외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바로 안다고 하면 결코 어리석게 우상 앞에 절하지 않을 것이며 죄악의 길에서 오늘도 방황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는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는 지혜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감춰버리면요, 결코 우리는 하늘의 비밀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닫아버리면 인간이 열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열어버리면 인간이 닫을 사람이 또한 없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이 닫으면 우리에게는 영원한 비밀로 남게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어 주시고 성령 하나님 이분으로 인해서 성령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어올 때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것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고린도전서를 집에 가서 읽어보시면요, 거기에 끝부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영은 영으로 통하니 하나님의 사정은 하나님의 성령이 잘 아시는 겁니다. 바로 오늘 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가지고 계신 그 뜻을 깨달아 오늘 우리로 준행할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 진리는 세상의 지혜로는 이해할 수 없는 어리석은 행위에 불과하지요. 그러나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의 죄를 위한 그리스도의 한없는 사랑으로 인해서 그 사랑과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검고 가늘고 작은 이 케이블 하나도요, 얼마나 무한한 능력이 있는지 모릅니다. 몇 천만 원 보내는 것도요, 한순간에 이런 케이블 통해서 몇십억 몇 조를 보내는 것도요, 이런 케이블, 이런 광케이블을 통해서 전부 다 한순간에 전부 다 보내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작은 케이블로도 이 무한한 일들을 하는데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의 능력을 결코 제한하지 맙시다. 아히도벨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그 지혜로움을 힘입은 압살롬도 다 하나님의 지혜 앞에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페어링 되는 것입니다. 광케이블보다도 더 뛰어난 권세 능력 무한한 그 하나님의 능력이 전송되는 통로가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잔머리보다도 여러분, 인간의 이 잔머리로 광케이블보다 뛰어난 하나님의 능력을 결코 제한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아프고 우리가 힘들고 우리가 제일 어렵다고 생각할 때, 우리가 제일 힘들다고 생각할 때, 우리가 지금 제일 아프다고 생각하고 내가 정말 헤어나올 수 없는 질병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과 연결만 되면 되는 것입니다. 노회 사무실에 아무리 돈을 많이 들여도 광케이블이 들어올 통로가 없으니까 인터넷을 연결할 수 없고 잔금도 보낼 수가 없고 아무 일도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적으로 아무리 능력이 대단해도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통로가 막혀버리면 저와 여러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오늘도 성령이 오셔서 내 마음을 만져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이 내가 미련하고 우둔하여서 내 머리로 계산하고 있을 때 너 그건 길이 아니라, 넌 그게 지금 방법이 아니야. 너는 지금 그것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고 성령은 우리에게 속삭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 나는 성령의 음성을 잘 듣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 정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 우리가 나아가야 될 그 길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미련하고 우둔한 우리들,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이 광케이블보다도 더 뛰어난 무한한 능력을 우리는 알면서도 우리의 이 앎이 이론에 불과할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하나님, 믿음은 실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이 하나님 계산기 두드리는 믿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인간의 능력 안에, 인간의 지혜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감추고 말고 가두고 마는 그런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님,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권세 능력 무한하신 하나님께 붙들림만 되면, 그 하나님께 연결만 되면, 페어링만 되면 하나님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어려움 앞에, 모든 병든 것 앞에, 모든 약한 것 앞에 하나님과 연결만 되면 우리의 병듦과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이 무지함도 하나님 전부 넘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에 이 살아가면서 마라의 썬물과 같은 그런 시간이 있을 때도 하나님은 달게 해주시는, 하나님은 마실 수 있는 물이 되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심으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이 모든 장벽과 같은 이 문제 앞에서 오늘도 그분의 능력을 힘입어 일어서는 성도, 넘어서는 성도, 이기고 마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 그래서 신앙의 재미가 날로 날로 늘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사경을 헤매는 우리 권필호 권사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하실 일을 나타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원합니다. 연로하시는 한 분 한 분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 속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전보다 주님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큰 믿음 주옵소서. 큰 믿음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도 약한 그 앞에, 주님 오늘도 병든 그 앞에 우리 주님의 성령께서 함께 해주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한 절의 말씀으로 인해서 말씀이 그 심령 가운데 떨어질 때에 회복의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동갑내기 오장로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믿음을 더해주시고 약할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경험되어지는 은총을 주님 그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함께 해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간섭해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역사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정말 혀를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원하신 하나님의 능력 앞에 오늘도 인생의 약함을 인정.